자, 그러면 시작해 보도록 합시다. 도깨비의 소리라는 게임이에요. 그러면 가볼까요? 처음부터 도깨비와 사람의 이야기라고 합니다. 시작하기에 앞서 이 게임에는 잔혹묘사, 유열 표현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취약하신 분은 주의하세요. 그렇다고 합니다? 주의해야겠군. 응? 아. 이 마을의 뒷산에는 신께서 살고 있단다. 신? 아, 이쪽이구나. 신께서는 산 위의 신사에서 나오지 않는 대신 거느리고 있는 도깨비를 써서 우리를 보호해주고 있단다. 친절하고 상냥한 푸른 도깨비와 무섭고 무서운 붉은 도깨비가 있단다. 나쁜 일을 하면 붉은 도깨비가 찾아와 잡아먹히고 말아. 아, 이거 그거 아닌가? 그 애기들한테 너 그렇게 엄마 말 안 들으면 호랑이가 와가지고 잡아간다 하는 그거 아닌가? 푸른 도깨비는 무슨 일을 해? 푸른 도깨비는 외모만큼은 무섭지만 상냥하단다. 이 마을이 평화로운 것도 그 푸른 도깨비가 지켜주고 있기 때문이야. 이 푸른 도깨비가 아까 화면에 그 표지에 나왔던 그 아이 아닌가? 그러니까 똑똑한 착한 아이로 있으면 착한 푸른 도깨비가 지켜준단다. 그러니 착한 아이로 지내렴. 그렇게 하면 신께선 붉은 도깨비를 부르지 않으실 테니 말이야. 붉은 도깨비. 역시 우리나라로 치면 호랑이 같지? <laughs> 키바가 누굴까? 오늘도 사는 기슭의 마을은 평화롭다. 아, 얘가 파란 도깨비인가? 원래 이곳이 사람이 가까이 하지 않는 장소이기 때문이지만 이렇게나 아무 일도 없으면 내일은 없는 거나 다름이 없다. 아, 맞네. 그렇게 평화로운 장소인데 나는 이렇게 순찰을 돌거나 이변이 있으면 해결하는 일을 하고 있다. 그건 모두 목숨을 구해준 산신에게 보답하기 위한 것이다.
하지만 이 산이 외진 곳이라 그런지 그런 이변이나 사건은 전혀 생기지 않기 때문에 최근엔 순찰하는 것밖에 할 일이 없다. 뭐 평화로운 게 제일이지만 오늘은 그만 돌아갈까? 이 정도면 됐겠지. 집에 가자. 어? 응? 누군가 있군. 이 근처는 특별한 일이 없으면 좀처럼 사람이 오지 않는 산속이다. 대체 누가... 아까 전만 해도 아무 일 일어나지 않는 평화로운 곳이라고 했는데 바로 뭔가 일이 일어났어. 응? 어? 여자아이다. 그곳엔 여자아이가 있었다. 산의 초록빛 속에서 눈에 띄는 분홍색 기모노에 긴 검은 머리. 그 검은 머리 위에 떠오른 꽃장식. 바람에 그 머리카락이 하얀 피부에 겹쳐 너무나도... 한눈에 반했니? 한눈에 반했구나! 한눈에 반했네! 아름다워.
어?
어? 무심코 목소리가 나오고 말았다. 이 여자가 내 쪽을 바라보곤 다가왔다.
어머나.
이 여자는 말끄러미 내 얼굴과 이마에 난 뿔을 바라보곤 감탄을 했다. 역시 뿔이었군. 놀란 건가? 뭐 이런 산속에서 도깨비랑 마주치면 안 놀랄 녀석은 없으려나? 일단 도깨비 자체가 존재하는, 그러니까 도깨비란 게 진짜로 있었어? 이런 식으로 놀라는 건 아니구나. 도깨비는 자연스럽게 존재하고 그 도깨비랑 만난다는 것에 놀라는 거구나.
세상에, 푸른 도깨비님은 정말로 계셨군요.
뭐?
도깨비님이 이 산을 지켜주셔서 저희들은 평화롭게 살고 있다고 배우며 자랐어요. 정말 계셨다니, 옛날 이야긴 거짓말이 아니었구나. 저 굉장히 기뻐요.
어, 놀랐다. 놀란 건 나였다. 이 여자는 놀라거나 두려워하지 않고 평범하게 말을 걸었다. 이상한 여자로군. 오히려 이쪽이 당황했는데? 뭐지? <laughs> 그래서 이런 곳에서 뭘 하고 있는 거야? 여긴 산속. 슬슬 내려가지 않으면 해가 질 거다.
그건 그러고 싶지만요. 그게
길을 잃었나? 그러자 여자는 자신의 발밑을 보고 난처한 듯한 표정을 지었다. 아이고, 이런.
다리를 삐는 바람에
근데 아까 보니까 신발이 도저히 산길을 올라올 만한 신발이 아니긴 했어.
가끔은 멀리까지 산책해보려고 했더니 넘어져서 못 움직이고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앉아 있었나? 여자는 안 하던 짓을 하고 다치다니 바보네요 하고 웃어보였다. 못 돌아가는 거라면 하는 수 없나. 네 집은 기슭에 있는 마을에 있나?
네? 네, 맞아요. 여기서 내려가기만 하면 돼요.
업어서 데려다 주면 되겠다, 그러면. 그럼 바래다 주지.
하지만 다리가...
어머!
아!
가볍군. 뭐 상관없지. 꽉 잡고 있어라. 이대로 바래다 주마.
그러니 제가 죄송해요.
신경 쓰지 마. 이 산에서 무슨 일이 일어나면 그걸 해결하는 게 내 일이다. 가자. 난 업어서 갈 줄 알았는데.
아, 네. 잘 부탁드릴게요. 그러니까... 아, 죄송해요. 푸른 도깨비님의 이름을 여쭤봐도 될까요?
난 키바다. 그러는 넌 이름이 뭐지?
아, 정말 죄송해요. 저도 참 먼저 말씀드렸어야 했는데. 전 유키네라고 해요.
이름 이쁘다. 유키네.
유키네라.
아, 근데 지금 생각해보니까 옷도 옷이고 방금 밟혔다고 그랬죠? 좀 업기가 힘들긴 하겠다. <laughs> 옷 자체도 좀 업어서 데려가기에는 불편할 것 같긴 하네.
네.
유키는 정말로 가벼워서 여자치고는 지나치게 가벼운 기분도 들지만 옮기기 쉬우니 상관없다. 그럼 이제 출발하지. 혀를 깨물지 않도록 조심하도록.
네, 부탁드릴게요.
저 신발로 용케도 여기까지 왔다 생각해보면은
그것이 나와 유키네의 첫 만남이었다.
평화로운 첫 만남이네.
그 며칠 후부터 유키네는 다리가 나았다며 다시 산속까지 찾아와 나에게 뭐라고 말을 걸게 되었다. 시시한 대화나 잡담 등 정말로 아무래도 좋을 이야기를 나눴다.
그쵸? 없는 게 더 힘들 것 같은 복장이죠, 진짜.
하지만 그것도 싫진 않았다. 오히려 오랜 기간 이 산에 살면서 이렇게 말을 걸어준 인간은 처음이었기에
그러니까 다리 나은 직후에 다시 저렇게 왔다 갔다 하면은 되게 삐기 쉽게 되지 않나요? 그러니까 조금만 자칫 삐끗해도 아프고 그러지 않나?
매우 기뻤다.
기쁘지. 안 그래도 처음에 보자마자 한눈에 반했는데 그 여자아이를 도와줄 수 있었고 도와주니까 찾아와주고 기쁠만하지.
그래서인지 유키네에게 이제 여기 오지 말라고는 말할 수 없었다. 그리고 어느샌가 나는 유키네와 만나는 것이 즐거워서 견딜 수가 없었다.
도깨비의 소리. 응? 여기 키바 집인가? 응? 하얀 고양이 베아스님 어서오세요.
오늘도 산신은 못 봤군. 일단 매일 아침에 인사하러 정상까진 가지만 산신은 좀처럼 모습을 드러내지 않는다.
아까 게임 시작 부분에서 말했던 그 자신을 구해준 그 산신님 말씀하시는 거겠죠? 밴디님 어서오세요. 아, 코에는 목소리고 오니노 오토. 도깨비의 소리니까.
대체 뭘 하고 있는 건지.
의외로 낮잠 자는 걸 수도 있어. 아침마다 찾아가는 거면. 한 오후 한 두세 시쯤 찾아가면 만나기 쉽지 않을까? 그러면? 아침이라 아침에 일어나기 힘들어가지고 보기 힘든 걸 수도 있어, 이거.
산신은 무슨 일이 있으면 돌연 내 눈앞에 나타난다. 그 외에는 정상의 신사에서 나오지 않는다.
시백님 어서오세요. 왜 나오지 않을까 했는데 의외로 저 신사 열고 들어가니까 안이 너무 놀기 좋게 되어 있는 거 아니야? 막 컴퓨터랑 TV랑 게임기 놓여있고 과자 옆에 쌓여있고 이래가지고 안 나오는 거 아니야? 필요할 때 빼고는? 그럼 진짜 웃길 텐데. 아, 주인공이 파란 도깨비라 가지고 뿔이 있어요.
신사의 입구는 굳게 닫혀 있어서 도깨비인 내가 전력으로 두드려도 꿈쩍도 하지 않는다. 역시 신의 힘은 이길 수 없는 모양이다. 하지만 내 목소리나 소리는 들리는 모양이라 문을 부수려고 전력으로 때린 통증에 괴로워하는 목소리를 들었는지 안에서 웃음소리가 들린 적이 있었다.
이거 상당히 재밌는 분이시네? 이거 내가 말한 썰 나름 맞는 거 아니야? 아침에는 늦잠 자느라 못 나오고 방 안이 놀기 좋게 되어 맞을지도 모르겠다 싶다 이거. <laughs> 산신님 되게 <laughs>
뭐, 산신이 아무 말도 안 한다면 오늘은 특별히 이변은 없는 거라군. 나는 그 자리를 뒤로 했다. 가볍게 순찰이라도 돌자.
굉장히 유머러스한 산신님이실 것 같아요. 한번 만나보고 싶다, 나중에.
키바님!
유키네. 순찰을 하고 있자니 유키네와 마주쳤다. 대체로 유키네는 이곳에 있지만 <laughs> 니트신? 잘은 모르지만 이곳이 나와 처음 만난 장소니까 여기에 있으면 나를 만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는 모양이다. 몇 번이나 말하지만 여기에 있으면 날 만날 수 있다는 확증은 없잖아. 만약 내가 안 오면 어쩔 셈이냐?
그런 말씀하시면서 키바님은 매일 와주시잖아요. 왜냐면 너에게 한눈에 반했거든.
그건 뭐라고 해야 할까. 그냥 걱정이 돼서 그런 거고.
그냥 걱정이 돼서? 그냥 걱정이 돼서. 리우님 어서오세요.
다리가 나았다고 다시 산에 온 날 이후로 이 장소로 발걸음하게 된 것은 사실이다.
오늘도 키바님은 여기에 와주셨어요. 혹시 안 오신다면 돌아가면 돼요.
오늘 다규님은 큐피드 포지션인가요? 도와주고 싶은데 어떻게 도와줘야 될까?
뭐라고 해야 할까. 유키는 보기와 다르게 배짱이 두둑한 기분이 든다.
뭐 시원시원하고 좋네.
요즘 여자는 꽤나 강하군.
아하, 걱정돼서 초조해하면서 빠른 걸음으로 호다닥 온 게 거기선 그냥이라고 하는구나. <laughs> 그냥, 그래, 그래. <laughs>
뭐, 한가하니까 이야기의 상대가 와주는 건 고맙군.
네, 이야기예요, 키바님.
그래. 산에선 혼자였기 때문에 이렇게 다른 이와 이야기하는 건 오랜만이다. 산신은 틀어박혀 있고 그 녀석은
아, 그러고 보니까 붉은 도깨비는 어딨어? 얘가 푸른 도깨비면은 붉은 도깨비도 있을 거 아니여? <laughs> 지금 왔는데, 아하, 그렇구나. <laughs> 아우, 흐름 타는 건 잘하셔. 너무 잘하셔.
어,
키바님, 무슨 일 있나요?
아니, 아무것도 아니야. 없는 녀석을 생각해도 방법이 없지. 지금은 유키네와 있자.
네가 그 애 생각을 했다는 것은 좀 있으면 그 아이가 돌아오지 않을까 싶다. 아무리 생각해도 이거 flag인 것 같은데.
뭐부터 물어볼까?
오! 잠깐만. 세이브. 기록. 된 거니? 아, 됐구나. 오케이. 그러면 머리 장식.
그 머리 장식 꽤나 고급품이군. 무심코 검은 머리 위에 얹어진 꽃장식에 눈길이 간다.
이건 어머니께 받은 소중한 거예요. 제가 꽃을 좋아한다고 하니 사주셨어요.
잘 어울린다. 꽃을 좋아하나?
키바님도 꽃 좋아하시나요?
어, 꽃은 좋아해. 이 산엔 여러 가지 꽃이 피는데 나는 벚꽃이 제일 좋군.
난 수국, 지금 순간 생각난 거는 수국. 장미도 이쁘고. 근데 일단 꽃은 이쁘지. 일단 전체적으로 꽃을 좋아해가지고.
우연이네요. 저도 벚꽃 좋아해요. 사랑스러워서. 하지만 문득 정신을 차리면 덧없이 지고 말아서 조금 슬퍼요. 1년 내내 볼 수 있다면 좋을 텐데.
1년 내내. 근데 그러면 다른 꽃들이 필 시기를 놓쳐버리니까.
봄에만 볼 수 있으니까 좋은 거지. 지면 다음 봄이 또 기대될 뿐이야.
야, 그럴 땐 제 머리에 손을 얹은 다음에
이 꽃을 좋아해.
라고 해야지! <laughs> 뭐지? <laughs> 큐피트인가? <laughs>
이런 산속에선 오락 같은 게 없으니까 말이야.
꽃이나 자연의 변화를 즐기는 정도뿐이야.
우와, 키바님의 생각은 정말로 멋져요. 지금까지는 꽃이 져서 못 보게 되니 슬펐지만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네요. 그러면 내년 벚꽃을 보기 위해 힘내야겠어요.
그래. 올해는 벌써 져버렸지만 다음에 필 때는 이 산 최고의 벚꽃을 보여주마.
그럼 내년까지도 계속 친하게 지내주시는 거네요? 정말 기뻐요.
그래.
<laughs> 자기가 말하고 자기가 당황했어. <laughs>
그런 생각은 아니었지만, 뭐, 그렇게 되는군.
그렇게 되지. 아니면은 별로 친하게 지내지도 않으면서 갑자기 내년에 벚꽃 볼 때만 잠깐 보여줄 거야? 그건 아니잖아. <laughs>
가능하다면 계속 친하게 지내고 싶다. 다음 벚꽃을 함께 보고 싶다고 그리 생각했다.
그리고 가족에 대해서?
유키네에게 가족은 있나?
아니요. 작년에 양친 모두 타계하셨어요. 전염병이었던 모양이라 이젠 안 계세요. 때문에 저 혼자예요.
그랬나. 미안하군. 곤란한 이야기를 해버린 걸까? 그러고 보니 전염병이라고 하면 작년쯤 산신이 병이 어쩌고 했었지. 이 근처에선 그다지 유행하지 않게 힘세준 모양이지만 병에 걸린 인간은 있었군.
뭐 전염병이라는 게 그렇게 막 막는다고 해서 딱 막아지는 게 아니니까.
사람은 금방 죽어버린다. 나는 도깨비니까 사람보다 오래 살 수 있지만 인간인 유키는 나보다 먼저 떠나버리고 말겠지.
아니요. 괜찮아요, 키바님. 부모님은 행복하다고 말씀하셨으니까. 저도 이제 어른이기에 부모님이 안 계셔도 제대로 벌어먹을 수 있어요.
그런가? 불편한 건 없는 거로군. 제대로 벌어들이고 있나? 뭘 팔아먹고 사는 거지?
뭘 팔아먹고 사는 거지? <laughs> 뭔가 이렇게 얘 약간 그거야. 최대한 말을 조심스럽게 하려고 하는데 결국에는 좀 거칠어지는? <laughs> 그러니까 어떻게든 이렇게 좀 부드럽게 말을 해보려고 하는데 그게 잘 안 돼. <laughs>
배짝이요. 부모님에게 배워서 몇 개 정도 모아서 도에까지 가지고 가서 팔아요.
아, 배짝이.
파는 건 힘들지 않나? 도엔 가끔씩 가보는데 물건은 파는 녀석은 종종 보인다. 하지만 역시 좀처럼 팔리지 않는 것 같던데.
아니요, 금방 다 팔려요. 도에 나가서 돗자리를 펴고 늘어놓으면 금방 사람이 몰린답니다.
이 아이가 배 짜는 그 실력이 굉장히 좋아서 잘 팔리는 걸까? 아니면 이 아이가 너무 이뻐가지고 사람이 몰리는 걸까? 어느 쪽일까?
그건 굉장하군. 상당히 좋은 물건인가 본데.
네, 그치만 여성용으로 만드는데 어째선지 남성분들만 사가더라고요.
아, 그쪽이구나? 알았어. <laughs> 뭔지 알겠다.
부인이나 연인에게 주려는 걸까요?
후자네.
아,
키바 왜? 신경 쓰여? 왜? 신경 쓰여? 남자가 몰린다니까 인기가 많다니까 좀 신경이 쓰이나? 그치? 한눈에 반했을 정도인데, 그치? 신경 쓰일만 하지.
그건 어떻게 생각해도 유키네를 목적으로 물건을 사러 오는 거 아닌가?
그렇지.
유키넨 예쁘니까 얘기할 계기를 만들 생각으로 사러 오는 거겠지.
이 인간은 단순하군. 뭐, 유키네가 불편 없이 생활할 수 있다면 그걸로 상관없겠지.
신경 쓰여? 신경이 많이 쓰여?
자, 키바 입장에서 좀 깐죽대는 느낌? 아니, 그냥 궁금해서. 신경이 많이 쓰이려나, 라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이제 물어보는 거죠. 아이, 깐죽거린다니. 절대 아니지. 아, 나는 여기에 이 좋은 엔딩을, 가져다 주기 위해서 이제 앞으로 나아갈 플레이어라고요. 깐죽거릴 리가요.